잘 챙기면 되겠다. 아, 근데 아까 릴리아 잡을 수 있었던 거 너무 아쉽네. 나이스. 센스가 좋은데? 죽어 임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이쿠 어이쿠. 궁이 없어. 어. 안돼. 누구냐 이거?
처치했습니다.
라칸이네. 어? 쿵쾅 침묵 얌! 얌! 아! 일로와! 침묵 이어버려. 여기쯤? 어? 야미! 아, 맛있다. 가볼게 늦긴 하지만 아이고, 걸려버렸네.
제압되었습니다.
으아차. 아, 오지마!
제압되었습니다.
아칼리 너무 빨라.
더블 킬.
우리 한타의 제왕 피들스틱이 없었었네, 생각해보니까. 나이스. 제이스 아무것도 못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거기 있어. 제발 말 들어봐. 맞추긴 했는데 나 또 맞췄는데? 환장하겠다. 먹었어, 일단 먹었어. 어, 다행이다. 할 곳이 없어. 탈 탈 곳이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세이프했다. 어딜 들어와. 침묵. 아, 연막 개사기. 어, 나이스. 시야 제공 좋아요. 아, 아, 개 아파.
적 더블 킬.
와, 와, 안돼, 안돼.
적
이게 미쳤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풀까지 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커버 치러 왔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연계 야무졌다. 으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거는 맞니 모르겠다 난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제이스 잡았는데? 죽어 노루야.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나 워모그라서 회복 가능해? 피오라 할 거 다 해주고 갖고.
파괴했습니다.
됐다. 나 궁 오 초. 잘 가시게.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제제. <clears throat> 어? 야, 제드가 저기 있는데? 얘 뭐냐? 어? 아, 뺏겼네? 나 이거 라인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나이스. 잡았네 그래도. 아, 아쉽네. 다 맞을 줄 알았는데. 또 뺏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나이스. 쭉해. 풀 있냐 얘? 없으면 맞는 거야 이 자식아.
적을 처치,
나이스. 오, 빠르네. <laughs> 아, 뭐야. 오, 이것보다 빠를 줄이야. 공 타이밍 이용해서 싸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Q 바로 쓸 걸 그랬나? 조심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와, 뭐야?
야, 이거 침묵. 나이스. 어, 터졌다 그냥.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딜 봐라 얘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큰일 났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겨우 잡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해 이 자식아. 까부는 것도 적당히 해야지. 야, 피 야무지게 갈렸는데? 근데 이래도 살짝 위험하다 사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바야 에바야. 아, 그냥 빠지는 게 맞았나? 아, 근데 지금 내가 뭘 안 하면은 게임이 답이 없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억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패배.